여기 그 거대한 텍사스의 그 지평선을 지나오다가 조금 전에 freeway 옆에서 그 한 70여 년 전에 아주 그 촬영과 영화 개봉했던 그 자이언트라는 그 영화의 한 장면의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서 그게 거기에 대해서 조금 그 우리 와이프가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그 영화 촬영 장소가 보이던데요. 그 영화는 1956년 개봉된 자이언트 영화였어요. 주인공은 엘리자베스 테일러, 그 다음에 록 허드슨, 제임스 딘, 이 세 사람을 주축으로 해서 영화화된 석유 재벌 이야기인데요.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영화를 만들었는데 그 당시 3시간 20분짜리 대서사적인 영화를, 서부 영화를 그렸는데요. 이게 대박이 났답니다. 그래서 1970년 전까지 최고의 수익률을 올렸던 1위 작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런 장소를 우리가 지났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옛날 오래된 기억, 명작, 명화극장에서 보았던 자이언트 영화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지나갑니다.
아유, 그렇구나.
네.
근데 실화 영화네, 실화.
실존 인물도 있고 또 원작 소설 작품이에요.
여기 텍사스를 지나오면서 봤지만 아직도 70년 전에 그 석유가 나와서 석유를 뒤집어 쓰고 좋아했던 그런 그 풍경을 비슷하게 군데군데 그 지평선에서 가스도 막 올라오고 석유도 막 올라오고 여기 텍사스가 아주 그 금덩어리 금싸라기 땅이네요. 아유, 아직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콸콸. 아유.
저는 10번상 뉴멕시코를 지나가다가 여기 Recycle Roadrunner Sculpture라는 그 휴게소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리사이클링, 그러니까 이런 그 리사이클링 도구로다가 Roadrunner, 이 저기 뭐 꽁 같은 새인가 봐요. 그런 새를 만들어 놓은 조각품을 있는 그런 휴게소 마을에 지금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아는 지인하고 여기서 1박을 하면서 캠핑을 하려고 들어왔는데요. 굉장히 미국을 여행하면서 많은 휴게소들이 있지만 이렇게 시설이 잘 되어놓은 휴게소는 좀 보기가 드문데, 여러분들도 나중에 10번을 지나가다가 그러니까 뉴멕시코와 그 10번 상에 있는 그런 Recycle Roadrunner Statue라는 그런 조각품 휴게소입니다. 주변에 이 저 휴게소 바로 밑에가 라스크루시스라는 그 동네예요. 인구가 한 9만 정도 살고 있는 사막 도시인데 아주 그 근처 이 도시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이런 휴게소입니다. 그래서 소개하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그 전망도 좋고 그 일출과 일몰이 아주 굉장히 멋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캠핑을 하면서 일출과 일몰을 보게 될 거고요. 주변에 이런 그 private, 이게 여러 명이 단체로 들어가서 피크닉을 할 수 있는 그 private camping ground가 아주 그냥 집처럼 잘 돼 있어요. 그 스페인 바로코 양식으로 다 지어놓은 건데, 그런 것도 이용할 수가 있고, 주변에 화장실이라든가 이런 간단한 물 같은 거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휴게소입니다. 사진을 잘 찍어 가지고 이 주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Recycle Roadrunner Statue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전부 그 recycle에서 나온 것들이에요. 뭐 컴퓨터도 있고, 삼성이라는 야, 재밌네요. 저 삼성 보이시죠? 삼성이라는 그 제품의 전기 제품, 컴퓨터 여러 가지 그 recycle해서 나온 제품들을 가지고 이 로드러너를 이게 이게 뭐야, structure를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크죠? 예, 이게 로드러너가 뭐 꽁 같은 거예요. 뭐 이게 그냥 굉장히 빠르게 다니는 이런 새인데 굉장히 멋있게 조각품을 여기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밑에가 이제 크루스스라는 그 동네입니다. 동네가 이렇게 환하게 내려다 보이는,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그 산맥이 보이고 아주 시원하고 아주 경치가 좋은 그런 휴게소입니다. 휴게소 전망에서 이렇게 뒤에 보게 되면 이 10번 그 텍사스와 이게 뉴멕시코 주를 이제 동서로 가로지르는 그 10번 freeway 바로 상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나가다가 이 휴게소에 들리셔가지고 쉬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RV들이 많이 보이죠? 그 RV들도 많이 보이고 또 여행객들이 잠깐 쉬어서 간단하게 재충전을 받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재미난 곳인데 이 휴게소 안에 private 그 피크닉 그 하우스라 그러나요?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이 여러 개 있어요. 한 10여 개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차도 지금 저기 parking을 해놨는데 한번 좀 그 private picnic ground를 좀 자세하게 제가 찍어 드릴게요. 지금 여러 대가 지금 캠핑 카들이 여기 parking돼 있죠? 굉장히 경치가 좋은 곳에서 지금 저 주차한 바로 앞쪽으로 그 화장실이 있고 굉장히 화장실도 깨끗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 private picnic ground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10여 개가 있습니다. 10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군데 저희가 지금 이제 제 지인하고 같이 여기서 하루 저녁을 놀다 갈 private picnic ground 안에 있는 이렇게 이런 겁니다. 넘버 5인데 여기 이제 쓰레기 버리는 쓰레기통이 여기 있고 안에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이 되어 있죠. 비가 와도 또 햇볕이 강하게 찌지 않고 담이 다 이렇게 쌓여 있어요. 그래서 안에를 들어가면은 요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으면서 여러 사람이 들어와서 이렇게 쉬며 앉아서 경치를 보면서 이렇게 쉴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지금 여기서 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같이 먹으려고. 그리고 앞쪽으로 크루스스 그 시내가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이렇게 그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참 좋죠. 예, 시원하고 Recycled Roadrunner Sculpture가 저 앞에 보이면서 이렇게 경관이 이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인들끼리 같이 놀기도 하고 밥도 해 먹고 그리고 하루 이틀 놀다 갈 수 있는 곳인데, 이 보통 미국에서 이런 휴게소들은 8시간까지는 stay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8시간 정도를 여기서 잠을 자고 가든가 쉬었다 갈 수 있는데, 뭐 24시간 있어도 누가 뭐라 그러는 사람은 없어요. 뭐 그걸 check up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곳들이 군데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를 저희가 들어와서 여기서 쉴 겁니다. 굉장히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